네, 삼 차 재정 계산 결과보다 기금 소진 시점이 사 차 때 삼 년 정도 앞당겨졌고 국회 예산정책처는 이천오십사 년 기금 고갈을 예측하던 등 고갈 시점이 급격하게 변화해서 미래 세대를 위한 현실적인 연금 개혁 논의가 절실하다는 것은 뭐 여기 계신 누구나 없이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 맞죠?
예, 그렇습니다.
특히나 저출산 고령화, 경제 상황 및 기금 투자 수익률 등의 불안한 변동성 때문에 기금 고갈 시기가 빨라지는 추세입니다. 이사장님, 코로나십구 팬데믹 여파에 따른 기금 고갈 시점이 더욱 급격하게 변할 소지는 있습니까?
아무리 인구 구조가 변하고 경제 여건이 변했으니까 그 재정 여건도 좀 따라서 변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이는 미래 세대에 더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죠. 화면 한번 보시죠. 이천사십 년 재정 수지 적자는 시작되고 재정 추계 기간 최종 연도인 이천팔십팔 년엔 국민연금 누적 적자액이 무려 일경 칠천백칠십구 조에 이릅니다. 이사장님, 대한민국은 향후 육십칠 년 후 탄소 배출이나 전쟁이 아닌 국민연금 적자 때문에 망하게 생겼습니다. 책임감 안 느끼십니까?
음, 그 각 연도에 적자액이 우리 국민 경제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인지 거기에 대한 한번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이사장님은 아무런 책임감을 안 느끼실 겁니다. 왜냐하면 사실 연금공단에, 연금공단은 연금개혁에 칼자루를 쥐고 있지 못하죠. 그렇잖아요. 법에 따라도 복지부 장관이 하도록 되어 있고, 그저 문재인 대통령의 명을 받들 뿐이고 연금공단이 연금개혁에 있어서 주도, 주도적으로 역할을 한 게 없죠.
예, 주도적으로 한다기보다는 그 연금공단이 가진 여러 가지 역량을 활용해서 개혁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한번 봅시다. 화면 보시죠. 국민연금 재정수지 계산, 재정 전망, 보험료 조정 등을 위해서 자문기구인 국민연금제도발전위원회에 위원 열네 명 중에 사회복지학과 교수 다섯 명, 그 외 복지 관련 민간위원이 다수입니다. 국민연금의 최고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연금공단 종사자는 단 한 명도 없, 없습니다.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음, 실질적으로는 그 국민 어, 재정 재계산부터 그 제도발전위원회의 실- 실무 운영을 그 서포트하고 그렇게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자체가 실질적인 역할을 못하게 이미 기형적으로 위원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사장님, 연금개혁 사 대 개편안 마련을 위해 보건복지부나 국민연금제도발전위원회와 얼마나 긴밀하게 협의하고 계셨습니까?
어, 이 보세요. 화면 보세요. 연금공단은 그저 보건복지부의 하청업체나 다름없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의 존재 이유를 의심해 볼 만합니다. 답변을 한번 보세요. 공단과 복지부 간 협의를 실시한 내역이 없다고 하잖아요. 그 다음 화면 보시죠. 어, 위원회에 참여하지 않은 이사장님 말고 보건복지부 연금정책국장님 나와 계시죠? 네, 답변해 주세요. 이천십팔 년 구월 이후 현재까지 삼 년 동안 대체 뭐 했습니까? 연금정책국장님. 보건복지부나 제도위원회가 제대로 기능했다고 보십니까?
예, 연금공단 어, 연구원과 계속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없죠. 결과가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고 나온 게 없잖아요. 삼 년 전에 사 차 연금 운영 계획 만들어 놓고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한 걸로 보입니다. 특별히 내세울 만한 진척 사항이 있습니까?
종합계획.
네, 그 이후에 국민연금 종합운영계획을 만들어서 어, 정부 내에 보고하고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종감 전까지 보건복지부와 연금공단이 구상하는 현실적인 연금개혁 방안, 그리고 기금 고갈 시기를 늦추기 위한 로드맵, 로드맵은 무엇인지 종감 전까지 보고해 주십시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다음 문재인 이사장님, 문재인 대통령 대선 공약이 저기 사십 초 있네요.
예.
보험료 인상 없이 소득 대체율 오십 퍼센트 올리는 거 맞습니까?
그 국민 노후소득 보장, 노후소득 보장 수준의 향상이 그만큼 시급한 과제라고 그 해서, 예.
아니, 그 제가 어려운 질문 아니잖아요. 보험료 인상 없이 소득 대체율 오십 퍼센트 올리는 거 맞죠?
아, 예, 보장 수준을 높이는 것이 그만큼 더 우선 과제로 아마 인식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공약 이행 안 되고 이제 임기가 곧 끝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이 년 후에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 차 재정 계산을 발표해야 합니다. 사 차 재정 계산에 따른 제도 개혁 방안의 방향성과 지침을 현 정부에서 주도적으로 확정하는 작업이 필수적으로 선행돼야 합니다. 그렇죠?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서정숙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